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 보조원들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오고 출발하겠습니다. 경주 2200m 금요 제주경마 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과 4번, 바깥쪽에서는 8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가고 뒤쪽에서는 6번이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8번 몬딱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4번 최강여제와 6번 경성제일이 2위 싸움을 펼치면서 바깥쪽으로 따라붙습니다. 선두 8번 몬딱이 잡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6번 경성제일 따라붙으면서 8번, 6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4번 최강여제 3위로 안쪽에서는 3번 킹코브라가 4위까지, 그 뒤쪽에서 7번과 9번이 따라붙습니다. 8번 몬딱과 6번 경성제일 계속해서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 빠르게 외곽 쪽으로 9번 황금시대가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8번, 6번, 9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안쪽에서는 4번 최강여제, 3번 킹코브라까지 5마리, 뒤쪽에서는 2번 드림히트가 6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3코너 중반을 벗어납니다. 선두는 8번 몬딱과 6번 경성제일 초반 2회 중반부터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안쪽으로 빠르게 3번 킹코브라가 3위까지, 바깥쪽 6번과 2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9번 황금시대, 4번 최강여제, 2번 드림히트가 따라붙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8번 몬딱과 6번 경성제일 싸움에 외곽 쪽에서는 9번 황금시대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3번 킹코브라, 1번 비상신호, 뒤쪽에서는 2번 드림히트도 따라붙습니다. 안쪽 코스를 치고 나오는 1번과 3번, 바깥쪽에 있는 4번의 역주가 붙기 시작하고 7번 육탄왕자와 외곽 쪽으로 다시 9번, 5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비상신호 역주가 붙으면서 1번이 선두를 이끕니다. 뒤쪽 7번 육탄왕자, 바깥쪽에서는 4번 최강여제가 세고 5번 유달리가 바깥쪽 따라붙습니다. 1번, 5번, 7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막판에 1번 비상신호 역주가 돋보였습니다. 5번 유달리, 7번 육탄왕자까지 따라붙으면서 1번, 5번, 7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그 뒤쪽에서 4번, 2번이 4, 5위로 결승선 골인했습니다. 8번 몬따.